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신 분들 반갑고, 이제 당분간은 아이콘하고 이제 토츠 선수들 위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바로 호날두입니다. 사실 은카 같은 거는 너무 비싸요.
라파엘 다크카이트님 에드
이거는 사실 이거 은카도 쓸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잖아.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제 쓸 수 있는 선 안에서 분석을 해볼게요. 한 일 카나 삼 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쓸 수 있으니까 일단 스탯을 한번 보여드리면, 급여 이십칠에 백팔십칠에 팔십삼, 양발잡이입니다. 네, 트러블 메이커, 중거리 쏘는 파워헤더, 아웃사이드, 테드. 이게 기존에 있던 토티랑 조금 비교를 해볼게요. 토티랑 비교를 해버리면 급여가 일 높아졌는데 가속이 좀 많이 좋아졌고 슈팅은 거의 비슷비슷. 근데 이제 미드필더 스탯이 많이 좋아졌어요. 크로스도 좋아지고 심지어 시야 짤패까지. 이 정도라면은 진짜 이제 호날두를 톱이 아닌 공미에 써도 괜찮지 않을까. 뭐 커브도 많이 좋아졌고 민첩성도 많이 좋아졌어요. 예, 뭐 전체적으로 많이 좋아진 느낌이고 헤더도 팔이나 좋아졌고 대신 몸싸움은 조금 떨어졌네요. 대신 적극성이 좋아졌네요. 어, 이거는 근데 스탯만 놓고 보면은 굳이 이십일 토티를 안 써도 되는. 그리고 요거랑 비교를 해도 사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나는 요거보다는 토티가 좀 더 좋게 느껴져가지고. 히든이 근데 이제 토티랑 비교하면 파워헤더가 생겼기 때문에, 와, 아웃사이드도 생겼네. 와, 이거 되게 좋, 좋을 것 같은데? 아웃사이드가 되게 좋긴 하거든. 플러스 삼 받으면 이제 만, 만렙 받은 겁니다. 제가 분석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시청자분들이 살 수 있는 선 안에서 하다 보니까, 예. 솔직히 은카 쓰면 안 좋을 수가 있냐, 솔직히? 웬만하면은 그렇게 안 써가지고 일 카 정도 써야 가격이 오천억이니까 만렙에 요 정도 어 플러스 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래 도와주는 친구하고 바로 진행을 할게요. 골키퍼는 이제 엘에이치 쿠르투아, 나머지는 좀 은카. 예, 조금 약하긴 한데 그래도 키퍼가 좋으니까 풀백도 좋고 전체적으로, 그죠? 전체적으로 좋아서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연계가 좋아져서 이제는 호날두를 이제 레반처럼 공미에 쓰고, 뭐야 씨발 이거 왜 넘겨. 오, 움직임 좋다. 와우. 방금 움직임 되게 좋았는데요? 고유 움직임? 까비. 와, 방금 드리블 씨바 좋았다. 야, 먼저 침투해주는 것도 좋았고. 누가 침투 안 한다 그랬어? 아이고, 잘못, 잘못 때렸, 아니, 잘못 때렸어요. 존나 좋은데? 방금 요건 빗나가고.
손흥민처럼 이제 빠르진 않지 대신. 오, 이거 뭐야? 확실히 그 손흥민, 뭐 손흥민이랑 비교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손흥민 같은 그 스피드가 없긴 하네. 음. 근데 우리가 요즘 워낙 이제 와 스피드 스피드. 물론 지금 센터백이 엘에이치 라모스, 엘에이치 보아텡이다 보니까 호날두한테 조금 뚫리는 느낌은 있어요. 방금 패스가. 예. 이제 옛날하고 좀 많이 바뀌긴 했잖아 이제는. 근데 이번에 호날두가 이제 미드필더 스탯이 좋아져가지고 크로스 이런 게 좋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느려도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헤딩, 헤딩 되는 거. 연계. 와, 연계가 많이 좋아졌다 진짜로. 야, 연계가 확실히. 야, 이 정도면은 진짜 공미에 써도 되겠다. 손흥민 같은 빠른 톱을 원한다 하면은 호날두를 공미에 쓰고 손흥민 같은 톱을 이제 써버리는. 왜 그러냐면 이게 연계가 되게 좋아졌어요. 슛더비나 이런 게 확실히 좀 깔끔하거든? 아, 이거 왼발로 깠어야 되네. 뭐야 이거. 와, 근데 좋긴 하다. 씨. 너무 비싸가지고. 연계가 좋아져 좋다. 와, 좋다. 좋긴 진짜 안 좋다고. 내가 호날두 워낙 와, 와, 와!
와, 근데 움직임 진짜 좋다. 와, 방금도 방금도 보면은 버티는 거 보셨죠? 오, 몸싸움이 물론 이제 상대가 엘에이치 보아텡 은카 풀캠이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오? 어, 존나 좋, 어, 존나 좋긴 하다 진짜로. 그 라모스 은카라 조금 약하긴 한데 키퍼는 엘에이치 크루타 은카거든요? 와. 근데 나는 약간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 게, 만약에 공미에 쓰면은 이 선수를 쓸 것 같긴 한데 내가 진짜 돈이 많지 않는 이상. 우와! <laughs> 와, 야, 이거는 개 좋았다. 와, 이거는 미쳤네요 방금은. 진짜 호날두가 이제 밸런스가 안 좋아, 안 좋다라는 말은 진짜 옛말이야. 까비. 그러니까 이게 파워헤더가 있고 아웃사이드가 있어서 같은 호날두끼리 비교하면 이 선수가 더 빠르다고 보긴 하는데, 지금 보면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방금도 보셨죠? 이거 봐, 이거 봐. 그렇게 빠르진 않아. 지금 보면 빨라요? 이게? 빨라 보여요? 그러니까 가속력이 오가 됐다고 하더라도 한번 보셨죠? 이야, 토티도가 있다 보니까 옛날에 진짜 토티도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진짜 그런 임팩트는 아닌 것 같다. 인정하게. 그러니까 좋긴 해요. 안 좋진 않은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어 방금도 드리블. 이거 봐, 지금 움직임 봐봐. 위로 가는 척하면서 아래로 가버리는 거.
몸싸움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몸싸움은 존나 막 진짜 무조건 갈아타세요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나 혼자만의 생각이니? 오씨, 엘에이치 보아텡 은카인데. 물론 엘에이치 호날두를, 아니 엘에이치래. 이십일 토티 호날두를 써도 보아텡한테 밀릴 수 있습니다. 오, 요런 거 넣어줬어야 되는데. 뚝배기. 예, 확실히 파워헤더 있죠. 와, 근데 연계가 되게 좋아졌죠, 여러분들. 와, 성능 자체는 진짜 좋은데 여기서 과연 이제 이십일 토티를 안 사고 이제 메리띠야. 우와, 이거 일부러 바로 때려본 건데. 뚝배기. 아, 나 이제 까비 아깝고. 이야이. 뭐야, 아깝다. 뚝배기. 아이, 까비. 우와. 우와. <laughs> 그 강아지들이 먹는 거 말고 그 시저라고 있어요, 그 선수. 불꽃슛인가 총알슛 했던 선수인데 그런 민첩한 애들 정도도 아니긴 하고. 예. 일단, 일단 정리를 좀 해드리면 호날두 뭐 요런 거 볼 필요 없잖아. 예, 호날두 요런 거 말고 이십이 토츠도 일 카 분석이었습니다. 케미는 이제 플러스 삼, 이제 풀케미 받았고 가격이 예측 불가예요. 개비쌀 듯. 급여가 이제 이십칠, 급여 좀 많이 높죠.
일단 성능만 말씀드리면 성능으로는 뭔가 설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개좋습니다. 성능은. 이십일 토티보다 이제 뭐 민첩, 드리블 체감이죠. 여기 뭐 체감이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움직임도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더 좋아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계 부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십일 토티랑 동일 강화 단계에서는 이십이 토츠가 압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이 토티 레반도프스키 vs 이십이 토츠 호날두면 저라면은 레반을 선택할 것 같아요. 저는 옛날에는 호날두였는데 이제는 레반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둘 중에 대회에서 한 명 쓸 수 있다면, 같은 강화라면, 만약에 토티는 사카인데 얘는 은카를 쓸 수 있다 이러면은 얘를 쓰겠지. 대회라는 게 이제 강화 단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 이 수준이다 하면은 이걸 쓸 것 같아. 사카 은카면. 솔직히 여러분들도 아마 사카 은카면 이걸 쓸 것 같아. 대부분 여러분들 입장에서 같은 이 강화 단계라면 레반을 쓰는 게 맞아요. 대신 공미라면 이십이 토츠 호날두인 것 같아. 예, 이십이 토티 레반보다, 그리고 이십일 토티 호날두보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미에 쓸 수 있는 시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벤제마, 벤제마급의 연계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계가 기존보다 많이 좋아져서 솔직히 공미에 써도 될 것 같아. 예, 근데 이제 공미에 호날두를 쓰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만약에 공미에 쓰고 싶은 사람들도 있어. 왜 그러냐면 손흥민 같이 빠른 선수들을 톱에 쓰고 싶고 호날두도 쓰고 싶은데 호날두를 톱에 쓸 수는 없으니까 좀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러신 분들은 이제 공미에 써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미를 쓴다면 그렇게 될 것 같고, 이제 결과적으로 저는 얘보다는 솔직히 토티 이십이 토츠랑 비교가 될 텐데, 단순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동일 단계면은 이십이 토츠가 압승인데 얘가 지금 얼마가 될지 모르겠어요. 뭐 얘 은카랑 얘 삼카? 요 정도가 되겠죠. 만약에 나중 시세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얘 은카랑 얘 삼이겠죠? 대충? 한 사카 정도 되려나? 은카 삼카야 은카 사카 뭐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얘 은카가 얘 삼카나 사카 정도 될 것 같아요. 거의 삼 정도? 너무 비싸서. 그러니까 만약에 토티 호날두 은카 vs 이십이 토츠 호날두 삼카라고 쳤을 때 저는 만약에 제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 하면 솔직히 다 이십일 토티 호날두지. 은카, 은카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얘가 급여도 일이나 낮고 솔직히 얘 은카랑 얘 삼카랑 해버리면은 이십일 토츠, 아니 이십이 토츠 호날두를 공미에 쓰지 않는 이상 톱이라면 굳이 삼, 이십이 토츠 삼 호날두 삼카를 선택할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저는 그래요. 저는 만약에 나는 호날두를 공미에 쓸 거야 하면은 얘를 선택할 것 같아. 그래도 연계가 좋으니까. 근데 솔직히 호날두 공미에 쓰는 사람들도 없고, 냉정하게 따지면은 저는 이거 은카 쓸 것 같은데? 굳이 얘가 파워헤더가 있다고 하더라도 얘 은카 삼카면 사실상 강화 케미까지 생각하면은 이거야. 이, 이 비교야. 이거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공미했었을 때 연계 부분은 솔직히 토티 호날두가 얘를 못 이기는데, 만약에 얘 은카대 이 정도 수준이다? 이제 강화케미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러면 톱에서 얘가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얘가 다 보여줄 것 같은데? 얘 삼 카가 톱에서 보여준 톱 기준이에요. 공미는 아니고 톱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얘가 다 보여줄 것 같은데? 그리고 몸싸움이 칠 차이 나요. 강뚝이 없어도 스태미너 차이도 많이 나고, 물론 이제 헤더 적극성은 얘가 좋지만 슈퍼가 삼, 야 오 차이 난다. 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일 강화 단계다. 그럼 누가 이거 쓰냐? 다 이거 쓰지. 근데 동일 강화 단계가 될 수가 절대 없어요. 어느 정도 가격 형성까지 생각을 해보면 얘 은카랑 얘 삼카랑 비슷할 텐데, 그러면 무조건 이거 쓰세요. 굳이 이것까지 갈 필요가 없어. 그럼 급여도 더 줘야 되잖아. 아니면 이게 사카다? 이, 이 가격이 형성이 될 수는 있지. 은카랑 사카랑, 그지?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돼버리면 얘는 케미가 하나 빠지는 거란 말이지. 만약에 어찌됐든 삼 카가 아니고 사 카로 형성이 된다고 치면 일단 은카 삼 카는 무조건 토티오나 이십일 토티가 좋고, 만약에 얘 사 카랑 은카면은 팀컬러 몇이야? 아, 오랑 육이야? 이게 이게 이거지? 삼 카 은카면은 무조건 토티를 선택하는 게 맞고, 만약에 얘 사 카에다가 팀컬러 받고 얘 이거 이걸 이걸로 치면은 솔직히 나는 이것도 저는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굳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토츠가 사 카여도 전 이거 선택할 것 같은데? 개인기도 사 성에다가 육 성인데? 그러니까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뭐 급여도 생각한 거고, 야 이게 급여가 일 차이라면 아무렇지 않은 거라 생각하는데 일 차이 때문에 진짜 머리 개 아파. 그래서 일도 아낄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토티 호날두가 토츠보다 막 밀리는 느낌도 아니고, 사 카로 비교해도 저는 이거예요. 개인기도 사 성 육 성. 토츠 호날두가 성능이 막 떨어진다는 건 아니고 이제 전체적으로 가격하고 급여 놓고 비교해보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특성 자체는 이제 호날두가 그 토츠가 더 좋지. 근데 이렇게 따지면 커브도 일 차이밖에 안 나. 프리킥이 좋네. 대신 프리킥 호날두네. 프리킥용이야, 프리킥용. 아니 윙어. 윙어로 어때, 윙어. 가격하고 급여를 세-, 생각 안 하면은 다 무조건 이거 쓰지. 씨. 근데 가격 급여까지 생각을 한다 하면은 솔직히 이걸 쓴다라는 거지. 근데 진짜 이거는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제발 본인이 써보세요. 이거는 그냥 제 의견일 뿐이고 본인이 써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호날두 비교해드렸고요. 이제 당분간 분석해드릴 거고.
Cause you are my girl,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